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가장 강한 종목, 좋은 종목만 선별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역시나 돈이 되는 정보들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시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포스코 스틸리온 분석 영상이고요. 주가가 7월에는 10만 원까지도 갔었던 종목인데 많이 떨어진 상황이죠. 아무래도 주식시장에서 국내외 전반적인 경제 상황이 중요한 사안이죠. 많은 분들께서 중국발 경제 불안으로 인해 현재 주식시장에도 악영향을 미치지 않을지 걱정하고 계실 텐데요. 자, 이와 관련해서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단기적인 충격은 이미 진행이 되었고요. 중국에서 금리 인하를 결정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 만큼 저 하락은 진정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는 중국 경기가 일본에 잃어버린 30년처럼 흘러갈 것이라는 예상을 하고 있는 의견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사실 현 상황에서는 기사 내용대로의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죠. 중국이 제조업을 통해서 엄청난 불을 일으켰었는데 이제는 중국 인건비도 상당히 오른 상황이고 중국 외에도 동남아라던가 다른 대안이 없는 상황이도 아니기 때문에 게다가 공산 국가라는 리스크로 많은 기업들이 철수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죠. 그래서 앞으로 중국은 하락세를 면할 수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한은도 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기사가 나오고 있죠. 자, 그래서 증시의 특별한 악재는 있지 않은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종목이 아무리 좋아도 지수 이기는 종목이 없다는 격언이 있을 정도로 증시 상황이 매우 중요한 부분인데요. 현재 지수 방향성을 보시면서 앞으로의 시장 상황부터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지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지수 상황 보시게 되면 국내 지수 상황 올해는 괜찮은 상황입니다. 피보나치 수평 조정대를 이용하게 되면 2020년의 저점과 2021년의 고점을 그었을 때 61.8%에서 정확히 반등하고 있는데, 2021년부터 2022년까지 조정이 마무리되었음을 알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게다가 5월부터는 20선을 돌파하기도했습니다 자, 여기 빨간색 선이 20선입니다. 자, 그리고 8월에 조정봉이 나왔는데, 자, 이건 코로나 상승장 때도 2개월 정도는 조정이 나왔던 점을 감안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월봉상 5선을 깨는 경우가 잘 없었고요. 자, 깨더라도 바로바로 바로 이렇게 올라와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 5선 같은 경우는 앞으로의 시장 상황을 판단할 때도 도움이 되는데요. 자, 그래서 2021년 지수 고점 때 보시게 되면 9월에 5선을 깬 후에 계속해서 하락하는 모습이었죠. 2022년 11월 봄까지 단한 번도 5선을 올라타지 못했고요. 자, 쉽게 말씀드리자면 이 5선도 언제 주식을 해야 되고, 언제 조심해야 되는지 기준이 될수 있는 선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현재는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눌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도 2021년과 다른 점은 지수 바닥 대비해서 그렇게 많이 올라온 상황이 아니라는 것이고요. 여기 제가 그어둔 라인, 2480선이 강한 지지 라인으로 충분히 이후부터는 반등을 기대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자, 그래서 현실점부터는 저점을 잘 잡는 것이 중요한 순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소식들부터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반기 실적이 나온 상황이죠. 대체로 철강사들의 영업 이익이 반토막이 났다, 급감했다 이런 발표가 있는데 그중에서 특히 대한제강은 1년 전보다 매출이 34%나 줄었고요. 고려재강과 포스코스틸리온 영업이익은 70% 넘게 줄었다. 이렇게 나오고 있죠. 자 이렇게 철강사들의 실적이 좋지 않은 이유는 국내 건설 경기 침체, 세계적인 수요 감소 그리고 가격 하락의 영향이 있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기사 내용은요 반은 맞고 반은 틀렸습니다. 일단, 포스코는 지난 홍수 피해로 인해서 올해 1분기 실적이 상당히 안 좋았었죠. 자, 그런데 2분기부터는 급반전해서 1분기 영업이 같은 경우는 20억이 나왔지만 2분기에는 122억이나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홍수 피해를 거의 극복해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이 정도 추세라면은 하반기 실적은 240억 정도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 올해 실적을 이 정도로 마감하게 된다고 하면요, 작년과 비슷한 수준의 영업익 이 달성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자, 중요한 것은 포스코 스틸리온 시총이 고작 3천억밖에 안 됩니다. 아무리 철강주에 대한 평가가 박하다고 하더라도 지금의 시총은 너무 낮은 느낌이고요. 자, 앞으로 포스코홀딩스가 삼성전자 시총을 넘어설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 만큼 포스코 전 그룹 주들 전부 상승의 기대감이 큰 상황입니다. 자 이제 종목의 핵심적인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성장성이 있겠고요. 두 번째는 미래의 가치. 세 번째는 대세 상승 차트입니다. 첫 번째부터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일단 포스코 스틸리온은 포스코 그룹 주들 가운데서 시총이 가장 작은 3,900억 대 시총을 가진 기업입니다. 자 가볍기 때문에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 시총이 작기 때문에 어떤 명분이 생긴다면 엄청난 아파른 상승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그런 명분을 얻기가 어렵다는 점이 있겠죠. 자 그리고 포스코 스틸리온은 사실상 2차전지 관련주라고 보시는 것이 맞습니다. 모든 차트의 모습들이 2차전지 관련주의 모습을 하고 있고요. 포스코 홀딩스의 영향력이 상당하고 포스코 그룹 자체가 앞으로 2차전지를 통해서 엄청난 성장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되고 포스코 스틸리온도 동반 성장할 수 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래서 가장 큰 핵심 중에 하나는 결국 지주사인 포스코 홀딩스가 얼마나 성장할 수 있을지. 자이영향력 여... 소스코가 지난 7월 11일에 2차전지 밸류데이를 개최하면서 대단한 미래 청사진을 보여줬었습니다. 22년에는 2차전지 부문에서만 2030년 매출액 41조원, 영업이익 11조원을 달성하겠다고 그렇게 목표를 밝혔었는데 현재는 목표치를 크게 수정해서 2030년 매출액 62조원과 영업이익 15조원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는 것이죠. 자, 무려 1년 만에 50%가 상상됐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상향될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고, 자, 매우 매우 고무적인 일인 것이죠. 그래서 포스코 전 그룹주들도 엄청난 성장성에 대한 기대감을 갖기에 충분했고, 포스코 스틸리온도 이에 따라 크게 상승을 했던 것이고요. 자 그러면 자체적인 실적을 보면서 앞서 말씀드린 지주사 혜택으로 인한 상승 말고도 자체적으로 실적 상황이 좋아지고 주가에 긍정적으로 반영될 수 있는 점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포스코스틸리온 자체는 2021년도에는 상당히 이례적인 결과가 나왔었습니다. 영업이익이 무려 9배가 상승하는 그런 엄청난 실적 달성을 했었는데요. 2022년도에는 2021년도에 비해서는 실적이 크게 떨어지긴 했지만 자, 이때는 침수 피해가 영향을 주었다고 보고 있고 올해 1분기 다소 좋지 않았는데 자, 올해 1분기도 역시 침수 피해로 인한 그런 영향력이 좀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도 2분기부터는 정상적인 실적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례적인 사건들만 제외한다고 보더라도. 자, 이전 연들과 비교하게 되면 점차 나아지고 있는 모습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예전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률이 극히 낮았습니다. 2%도 안되는 그런 영업이익률을 기록하고 있었는데 2021년도에는 크게 개선돼서 무려 5배가 넘는 영업이익률을 기록했었고 역대급 영업이익을 달성했었는데요. 자, 이때도 주가가 크게 올랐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른 상태에서도 상당히 저평가 상태였고요. 어쨌든 지금도 그때 당시와 주가는 비슷한데, 물론 그때의 영업이익 수준을 달성하지는 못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가격이 많이 올라오긴 했지만, 고평가로 볼 수는 없겠고, 다만 종목이 2차전지 관련주와 같이 움직인다는 그런 경향성이 있는데, 현재 2차전지 쪽에 크게 한방 맞은 상황이고, 조정기간에 최대한 어점을 잡으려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보이며, 충분한 반등은 예상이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전에도 하락 후 상승까지 2, 3주 정도 걸린 적, 참고하셔서 느긋하게 대응하시는 것을 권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미래 가치 부분인데요. 현재 주식 시장은 2차전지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제가 판단하기에도 2차전지는 대한민국 미래의 주축이 될 그런 분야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 두 가지 이유가 가장 크죠. 첫 번째는 전기차 자체가 가지는 장점이 있고요. 두 번째는 미국의 정치적 방향성 때문입니다. 첫 번째와 관련해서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유지비 장점도 있고요. 그리고 고장 문제가 훨씬 적습니다. 네, 성능에서도 압도적인 성능을 내고 있고요. 네, 소음이라던가 진동이 훨씬 덜하기 때문에 상당히 편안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장점들보다 지금 현재 두 번째, 이두 번째가 훨씬 강력합니다. 미국이 현재 정책적으로 전기차를 밀고 있죠. 자, 환경을 내세우면서 법안을 마련하고 있지만 사실상 강제에 가깝습니다. 자, 여기 기사 내용도 보시게 되면 2032년까지 미국에서 판매되는 신차 3분의 1을 전기차가 차지하도록 강제하기 위한이라고 돼 있죠. 자동차 오염 규제안을 공개했다. 그래서 사실상 내연기관차들을 퇴출해버리겠다. 자 이런 의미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국내 주식 하실 때도 가장 중요하게 여기셔야 하는 부분이 자이 바로 국가 정책 방향성입니다. 예를 들자면 문정부 때 친환경 정책과 같은 것이겠죠? 자동차 브랜드들은 미국 시장을 1순위로 생각하기 때문에 자 미국 정책이 곧 기업의 지침이 됩니다. 이미 미국에서 내연기관차를 배제해버리겠다는 그런 법안을 마련한 상황이기도 하고 유럽도 그러한 흐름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모든 내연기관차 브랜드 는들은 무조건 전기차를 만들어야 하는 상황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포드라던가 여러 대기업들도 전기차에 올인하고 있다고 기사가 나오고 있고 자, 현대도 마찬가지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추후 좀더 지난 시점에서는 유소가 많이 사라져서 기름 넣기도 불편한 상황이 올수 있겠다고 전망하고 있고요. 자, 여기 표에서 보시다시피 전기차 시장은 계속 커져가게 되고요. 매년 15%에서 20%의 급격한 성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스코스틸리온 월봉 차트고요 지난 7월 말까지는 정말 주가가 크게 상승했었던 그런 흐름을 보여줬었는데 자 아시다시피 당시 2차전지 섹터의 모든 종목들이 크게 올라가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현재는 2차전지에서 수급이 빠져나와서 ai 라던가 로봇 그리고 바이오주로 어느정도 빠져나오긴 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다시 한번 흐름은 2차전지 쪽으로 가져오게 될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포스코 스틸리온도 7월 이후 주가가 빠질 만큼 빠진 상황입니다. 자, 현재 5만 5천 원대, 4천 원대 가격대에서 지지받고 다시 한번 올라와 주고 있는데 대응을 하신다면은 5만 4천 원을 기준으로 하시면 되겠고요. 이탈한다고 하더라도 5만 원은 확실하게 지지해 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모든 포스코 그룹주들 사이에서 가장 덜 오른 종목 중 하나이기 때문에 충분히 매력적인 종목인 것은 맞습니다 자 아시다시피 10월부터는 포스코홀딩스에서 리튬을 생산하기 시작합니다 그때를 기점으로 해서 모든 포스코 그룹주들의 도약이 예상되기 때문에 자 모아갈 만한 종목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포스코스틸리온은 대상승하는 차트 흐름을 갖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 대상승하는 차트들의 특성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매집 여부. 네, 그래서 조정 기간이 얼마나 되었는지 그리고 세력의 규모를 판단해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차트 신호를 확인하면 되겠는데요. 예시 차트를 보시면 EM 플러스가 있겠고요. 네, 이 차트는 EM 플러스 월봉입니다. 매집부터 말씀드리자면 예, 긴 횡보 기간 속에서 계속해서 등락이 있었는지 그리고 거래 대금이 동반되고 있는지. 그리고 거래원도 참고하면서 네, 매직 구간을 통해서 세 번째 말씀드린 네, 세력의 자금력을 어느 정도 추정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 조정 여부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모든 종목들은 하락과 그다음에 횡보와 그다음 상승의 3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자, 이때 하락이 마감이 되었었고 여기 보이시는 횡보 기간을 일반적으로 매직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기간이고요. 이후에 조정이 마무리가 되면 은 차트상 거래대금이 크게 동반되면서 하트상의 급등 신호와 함께 시세를 분출하게 되는데요. 노하우라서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이 저점이 풀발의 기준점이 됩니다. 자, EM 플러스도 그렇고요악셀 바이오도 저점에서 뭔가를 찍어주는 모습이죠. 자, 여기 이 구간도 그렇고요 그리고 이 평선들이 밀집되는 모양새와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늘어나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삼각 수렴되는 그런 모습이 중요한데요. EM 플러스 같은 경우는 매집 기간이 2년이나 되는 그런 종목이었기 때문에 대상승이 가능했었고요악셀 바이오는 6개월 정도밖에 안 되죠. 자, 이와 같은 매집주를 매일같이 발굴하고 있고요 항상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 제가 발굴한 종목들 전부 공유해드리고요 목표가 기간도 그리고 브리핑도 드리니까요 상단에 전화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문자를 통해서 단기 매매 종목이나 매집주도 드리고 있는데, 실력 입증을 위해서 확인 영상 보여드리고 있죠. 포스코 DX 사명 변경 전에 포스코 ICT 분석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확인 영상 보겠습니다. 제가 매매한 시점이 이때라고 한번 밝혔었고요. 1,400원에 네, 단기 매수했다고 밝혔었는데요. 자, 오늘은 네, 이 부분에서 추가 매수를 진행했었고요. 네, 그래서 지지난 주부터 오늘까지 검증을 위해서 네, 계속 수익 내역 그리고 보유 내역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는 이랬고요. 오늘은 여기 이렇게 됐습니다. 자, 목표가하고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설명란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고요. 자, 단기나 매집주 필요하신 분들께서도 설명란에 연락처로 문자 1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매 자신이 없었다면 저렇게 영상을 올리지도 않았겠죠? 자, 그런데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죠? 폭스뉴스에서 미국 정부가 거시한 미국 법인인 보션의 미국 내 LFP 배터리 공급을 위한 양극재와 응극재 공장 건축을 사실상 승인했다고 보도를 했었고요. 그래서 6월 14일에 국내 주식시장, 특히 2차전지 쪽에 종목들이 크게 밀려버렸습니다. 중국과 미국이 협력하기 때문에 우리 2차전지 기업들이 위협받고 있다는 식의 내용들, 이런 내용들이 퍼졌고요. 그런데 추후에 밝혀진 사실은 이 뉴스는 사실상 재탕이었다는 것이고요. 2022년에 나왔던 기사를 다시 재활용한 것인데요. 이 재탕 기사는 공매도 세력들의 2차전지 섹터를 밀기 위한 그런 전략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굳이 왜 공매도 세력이 이 재탁뉴스를 가지고 2차전지 섹터를 밀었는지 아는 것이 중요한데요 우리가 2차전지 섹터를 볼때 보는 지표가 하나 있죠 바로 이 코덱스 2차전지 산업 ETF입니다 자 이것만 같이 참고해서 보시더라도 여러분들 주의해서 대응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 언제인지를 충분히 인지할 수가 있겠고요 2차 전지 관련주가 대체 어디서 언제 반등할 수 있는지까지 지지선을 통해서 가늠을 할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잘 살펴보시게 되면 이전에도 이런 식으로 두 차례 걸쳐서 주가가 밀렸었던 강한 전고점 때 저항 라인 근처죠. 그렇다면 역으로 이 구간을 돌파하는 순간부터는 주가의 추가, 타, 아, 주가의 추가 상승 탄력을 막기가 더 어려워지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제가 포스코홀딩스 차트에서도 설명을 드렸었죠. 쉽게 말해서 2차 전지 섹터 하락에 우린을 하고 있는 이 공매도 세력 입장에서는 자신들이 청산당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지금은 돌파해 버린 에코프로 전고점때 돌파를 막았어야 된다는 것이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미 8개월 전에 이미 나왔었던 중국의 배터리 공장 이슈 그리고 올해 3월 달에 통과가 되었었던 그 이슈를 또 한번 가지고 와서 주가를 또 크게 밀어 버렸다는 거겠죠. 자 그런데 이런 재탕 뉴스라는 거 우리가 알았는데 단기적으로 악재가 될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는 뭐냐 하면 이렇게 고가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장대 음봉이 하나 나와준다면 악성 매물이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쉽게 말해서 단기적으로 차트 추세가 깨진다는 것이고요. 결국 하락을 해서 공매도 세력이 원하는 대로 지금 다시 그림이 그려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2차전지 중에서 일부 종목들을 제외하고 전부 다이 기간에 휴매 물량이 많이 나와버렸습니다. 정말 작정을 하고 털어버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상황을 어떻게 이용을 해야 되냐 하면 앞으로도 이 2차전지 섹터가 올해 연초처럼 더 강하게 치고 갈 때마다 이렇게 과열 논란이 끊임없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기관과 공매도 세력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길을 쓰고 2차전지 주 주가 조정을 유도한다는 것이고요. 중요한 것은 장기적으로 전기차 시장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는 큰 방향성을 반드시 세워두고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과거의 경우 한미 반도체나 리노공업과 같이 반도체 섹터 바닥에서 주가가 수백 배까지 지금 올라왔지만 항상 과열 논란이 있어왔었고 그만큼 매번 주가 조정도 강하게 나와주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결국에 차트상 월봉이나 연봉으로 보신다면 꾸준하게 우상향을 하고 있는 모습이었고요. 자, 그렇다면 지금 반도체를 대체할 그 미래 산업의 먹거리는 무엇입니까? 바로 2차 전지죠. 지난 100년 이상 이 내연기관이 장악해왔던 그전 세계의 자동차 시장을 이걸 전부 다 전기차로 바꾸는 4차 산업의 혁명의 시대에 지금 우리가 발을 들여서고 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 안에서 단계적으로 이렇게 조정을 받는 그런 2차전 지주들이 있다면 우리가 확실하게 매수 타점을 잡아서 지난 20년간 반도체 섹터에서 그래왔던 것처럼 최대 수십 배 이상의 수익을 내볼수 있는 기회가 다시 한번 왔다라는 거겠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새로운 맥점이 형성되는 이런 시기에 여러분들도 어떻게 하셔야 하겠습니까 지금 이 위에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도 걱정만 하고 계실 게 아니라 추가 매수 타이밍 다시 잡아서 좀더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을 하셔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만약 보유하지 않으신 분들은 연초처럼 상승식이 다 놓치고 나서 뒤늦게 이런 구간에서 쫓아가지 마시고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전에 확실하게 신규로 매수 타이밍 잡아서 편안하게 수익을 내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최근 계속해서 말씀드려왔지만 지금 주가가 하락하고 있다고 해서 아무렇게나 매수하시면 되겠습니까? 확실한 맥점을 알고 대응을 하셔야 시장에서 살아남아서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포스코 스틸리온 도대체 어디에 사서 어디에 팔아야 되는지와 공개하기 어려운 자료를 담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것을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라는 것이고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포스코 스틸리온 대응 자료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현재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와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에서의 매수 가격 그리고 매도 가격 상승하는 기간까지 해박자가 모두 다 적혀있다는 것이고요. 유튜브와 같은 공개 채널에서 공개하지 않는 그런 정보들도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을 모르셔도 괜찮고 바쁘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 따라하시면 된다라는 것이고요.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자 자료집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2810-1923 번호로 여러분들 포스코스틸리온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포스코스틸리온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이 포스코스틸리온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목표가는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힘들게 이렇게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중요한 매매 전략, 가격 전략을 함부로 발설할 수 없는 이유와 노하우가 공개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노하우와 기법들을 말씀드릴 수가 없는 것이겠고요. 구독자님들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거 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 부탁을 드린다는 것입니다. 이 최신 매니 등 자료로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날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됐고요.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혹스코 스틸리온 또는 스틸리온이라고 문자 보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문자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이 대응 자료 아직도 못 받고 계신 분들이 좀 있으신데 지금 하루에도 문자가 너무 많이 들어오고 있다 보니까 누락이 되는 경우들이 있고 제가 한 달마다 쌓여 있는 번호들을 좀 정리하고 있는 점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지금 대응 자료 못 받고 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다른 번호로 보내 주신다면 순차적으로 다시 대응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드리는 부분 안내드릴 텐데요. 지금 들어오신 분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네, 무료로 진행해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드릴 수 있는 도움은 매일같이 급등 혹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네, 직장인 분들이나 초보분들도 쉽게 대응할 수 있는 네, 종배나 당일단타 종목 위주로 진행해 드리고 있고요. 지금 영상 보시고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은 전부 다 무료입니다. 네, 기간 한정 없이 계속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다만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는 기간은 한정이 되니까요. 지금 빨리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드리는 종목들은요. 계속해서 끌고 갈수 있는 그런 매집주부터 해서 예 당일 급등주 및 종가 배팅 종목인데 네, 현재 진행 중인 종목들도 있는 관계로 종목하고 다 가렸습니다 자 문자를 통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전달 드릴 예정이고요 최근 이슈들을 바탕으로 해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 그런 종목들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차트상의 네, 급등 위치라던가 거래대금 등을 통해서 현재 해당 종목의 주포의 규모를 좀 파악하고 그리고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자, 선별해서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자, 특히 매집주 같은 경우는 오랜 기간 기간 조정을 거친 그러한 종목들 중에서 매집까지 완료가 된 종목들을 네, 세력의 규모가 상당하며 앞으로의 상승의 이유가 확실한 그런 종목들을 중심으로 알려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문자 같은 경우는 제가 지속적으로 브리핑을 해 드릴 수가 없지만 자, 이렇게 카톡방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종목에 대한 어떤 차트 분석이라던가 그리고 해당 종목이 어느 타이밍에서 네, 해당 종목의 어떤 재료라던가 그리고 이슈 그리고 이 종목들이 어느 타이밍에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지 구체적으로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게다가 투자 관점에 대해서 배우시고 싶은 그런 초보 투자자분들 그리고 직장인분들도 알기 쉽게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 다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많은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 전화번호 010-2810-1923 번으로 숫자 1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네, 말씀드린 종목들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카톡이라고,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카톡의 경우는요, 이렇게 장중 피드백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자, 현재 우리나라 미래 먹거리와 관련된 그런 종목이면서 단순한 테마주가 아니라 확실히 실적이 기반된 그런 종목들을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세력도 다양한 세력들이 있는데, 흔히 말하는 조막손, 세력이 아닌 자 메이저 세력으로 추정이 되는 거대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움직이는 것으로 추정되는 그런 종목들만 다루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셔도 납득이 가능한 그런 종목들만 매매하고 있습니다 자제 영상에서 계속 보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요 뭐 em 플러스 라던가 그리고 박셀바이오 카나리아바이오 등자 이외에도 너무나도 많은데요 다 급등전에 한 번씩 다뤘었던 그런 종목들이고 네 저희 채널에 다 진거겠죠 자 그래서 자, 이번으로 숫자 1번 또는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 또는 카톡방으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이상 여러분들 방어하지 마시고요. 좋은 장에서 소외당하지 마시고 한번 꾸준하게 수익을 보신다면 올해 2023년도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한 해가 될수 있으실 거라고 확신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키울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